자, 안녕하세요. 시카고 나원아입니다. 자, 오늘 6월 10일 아침입니다. 이제 날짜로는 한 하루 반 남았네요. 지긋지긋한 여기서 이제 떠나갈 때가 그래도 지금 생각하니 좀 그래도 좋은 추억이었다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된장이 버글버글 끓고 있지요. 된장 여기다 파스에다가 많이 했습니다. 왜냐면은 오늘 세 끼도 먹어야 되죠. 아침, 저녁, 점심. 내일 또 아침, 저녁, 점심 세 끼, 6끼를 먹어야 되네요. 그 다음날 아침 7끼. 왜냐면은 11일 그 자정까지 이제 끝나는 기간이니까요. 자정에 나가야 되는데 밤에 12시 돼가 나가본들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12월 아침에 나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왕 해놓은 김에 이제 가스에다가 이제 파도 치워야 되고 하니까요. 7끼를 먹을 된장찌개를 이렇게 오늘 좀 많이 했습니다. 자, 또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오늘 또 날씨가 너무너무 화창합니다. 맛있게 끓었나 맛을 한번 볼까요? 아유, 맛있네요. 자, 오늘 또 밥 한 그릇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6월 10일 아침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깻잎 하나를 먹어볼까요? 깻잎이지 콩잎이지. 갈 때까지 잘 맞춰서 먹어야 되는데 모자라서도 안 되고 남아도 안 되거든요. 7끼 오늘 아침까지 아침, 점심, 저녁, 내일 아침, 저녁, 점심, 그러고 12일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 끼 먹고 이제 나가야 되거든요. 된장이 너무 맛있게 콩도 하나 얹고 멸치도. 밤만 되면 참 날파리들이 많이 있죠. 모기도 많고 저 망이 한쪽에 있어가지고 한쪽에만 있어가지고 그 틈새로 윈도우가 쭉 있는데 그 틈새로 망이 한쪽에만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많이 모기가 들어오네요. 벌레도 많이 들어오고. 아이, 또 뭐 오늘따라 또 바퀴벌레까지 또 잡았네요. 또. 아, 여기 바퀴벌레까지 있고 오만 벌레가 다 있습니다. 총구석이라 그런지 아유, 이 반찬이 많으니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. 하도 먹을 게 많아가지고. 오늘 날씨가 이렇게 화창한데 이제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온다 그러네요. 그럼 오늘 저 자정부터 12시부터 뭐 50%라든가 뭐 그러고 뭐 비가 뭐 100% 뭐 그러더라고요. 비가 많이 올려나 봐요. 오늘도 한번 바깥에 저 형산강 쪽으로 한번 나가봐야 되겠네요. 왜냐면 내일 같으면 비가 와가 나가질 못하니까요. 마지막으로 오늘 나가는 것도 오늘 또 마지막이네요. 자, 오늘 마지막 나들입니다. 자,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나비. 형산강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오늘 일로 돌아 안 가볼까요? 흙길이네요. 아따, 참. 아, 냄새, 마른 풀 냄새네. 풀 냄새 참 좋네. 아, 좋다. 아, 여기는 물이, 아유, 여기 물이, 아유, 물이 더럽네요. 아유, 이 아파트 단지에서 내려온 물, 아유, 물 깨끗해. 이런, 야, 이런 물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강으로, 고기 죽은 거 봐라. 야, 이거 뭐 문제 있다, 진짜. 뭐 하수 물 처리 잘한다더만 이거 엉망이네요. 아, 강 주변이라 그런지 완전 풀밭이네요. 아따.
자, 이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저로. 좀 물이 많이 흐르네, 저기. 아유, 이제 마지막 나들이. 이제 이 동네는 다시는 올 일 없겠지요. 아따, 한 일주일 전에 본 거하고 사과가 많이 컸네요. 아따, 사과 참 많이 굵어졌습니다. 아이고, 요도 또 있네. 안녕. 저기도 또 덕구가 한 마리 있네요. 아따. 아이고, 그래, 니도 이제 오늘 볼 날이 오늘 마지막이다잉. 그래, 잘 있어라. 자, 이제 돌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크 끼고. 아유. 아, 깻잎을 소복이 심어놨네요.
자, 오늘 마지막 또 여기 한번 더 봅시다. 텃밭 보십시오. 아, 저 상치 한번 보세요. 저기 고추도 있고. 아따, 새소리, 새들이 난리네. 아따, 이 소리도 처음에는 정겨웠고, 또 지나고 나 너무 걸어보니까네, 새소리 듣기 싫던데, 이제 떠나려고 하니까네, 아유, 이제 새소리가 이제 또 아쉬워지네요, 또. 자, 이리 뒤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뒤뜰도 이제 오늘로서 마지막이고, 이 감나무도 참 오래간만에 봤는데 저것도 마지막이고, 여기서 마지막입니다.